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삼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이 말씀을 볼 때에 여러 가지 제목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예, 그 가운데 하나를 선택했어요. 바울의 카이로. 한번 따라합시다. 바울의 카이로.
바울의 카이로.
사람들은 자기의 즐거움, 기쁨, 행복을 두는 관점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기뻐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괴로움 당하는 것을, 상처 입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과 바울의 기쁨과의 차이가 상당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조금만 교회가 어려우면 순식간에 교회를 떠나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이단이 아니라면 끝까지 앉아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밤새워 기도하며 새벽 제단을 찾으며 주 앞에 부르짖는 종들이 있는가 하면 여러 종류의 성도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목회자 입장에서도 하나님이 너 지하실에 가라 그러면 주님이 구름이 떠올라서 어떤 사인이 와서 가라고 말씀할 때까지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조금만 어려우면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은, 바울은 예수님 닮은 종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의 몸된 교회를 천국으로 옮기기 위해서 살찌죠 보배피로 구원하시고 영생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고난받으러 오셨습니다. 그것을 자기의 기쁨으로 카이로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기뻐하다는 말은 카이로라는 것입니다. 이 기뻐하다는 단어는 어떤 데 쓰는 단어냐? 번영과 평안을 가질 때에 그 기쁨으로 노래하는 것, 그 기쁨을 가리키는 것을 카이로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의 교인들이 가지는 그런 어려움, 고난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에 짊어지는 그 기쁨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골로새 교인들의 얼굴도 모르고 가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쓰는 것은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유대인들이 자기를 위협을 끼치며 고난을 주는 것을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든지 모든 교회는 주님이 세운 교회라면 그 고난을 능히 기뻐하며 받겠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주님의 흔적을 내 몸에 지닌다. 그렇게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흔적을 어디에다 지녀야 되겠습니까? 몸에 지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날 본 것처럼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 어디에서 주님이 존귀케 됩니까? 내 몸에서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택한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골고다 언덕으로 오르신 주님이십니다. 그것을 카이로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잘 섬기는 신앙의 수준과 차이, 내가 깊이 하나님이 보시는 입장에서 살펴보면 바울이란 사람과 내가 신앙하는 차이는 여러 가지라는 것입니다. 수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교회를, 몸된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끝까지 아버지 앞에 충성을 다하고 섬기러 오셨고, 바울도 예수님의 흔적을 그대로 답사하면서 참 제자의 길을 갔지 않습니까? 모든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해산하는 교통으로 수고하는 바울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자기 몸에 흔적으로 가진 것은 카이로라, 기쁘다. 하늘나라 갔을 때에 귀한 상급 받는 것은 예수님 닮은 종을 귀한 상급 주신 것입니다. 앞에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예배 집례자로서의 종이지, 종은 만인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자가 주님의 동일한 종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나라에서 큰 기업을 누리려면 예수님, 누가 예수님을 많이 닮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날에도 보면 여러 간증이 있지만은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한 자들이 하나님이 이 땅에서도 주시는 은혜와 은총, 물질적인 복까지 겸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 닮아가는 흔적들, 그것은 몸된 교회에 희생하고 헌신하고 세우기 위해서 나가는 그 모든 것을 나의 기쁨으로 여길 때에 그것이 바로 바울을 닮아가는 것이고, 바울 역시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본을 보여준 것입니다. 바울이 기뻐하는 것은 뭐죠? 교회를 위한 고난받는 것을 기뻐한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어려우면 없는 교회를 떠나는 분들을 주위에서 많이 목회자이기 때문에 목사님들을 만나서 얘기 들으면 훤하게 우리 교인뿐만 아니라 남의 교인들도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순식간에 떠납니다. 상급은 없는 자들이죠. 신앙생활 잘하고 보혈의 공로로 천국에 오지만 주님의 흔적을 몸에 지지는 것을 싫어하는 자들. 주님이 어떻게 해서 내 몸에서 존귀하게 될까요? 상처를 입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가 고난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수제자가 되는 그 말을 한 것이 뭐예요? 고난을 기뻐하라. 바울도 고난을 기뻐하잖아요. 번영과 평안에서 쓰는 그 감정에서 오는 단어를 카이로라고 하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이 세우는 교회, 바울이 세운 모든 교회들은 대부분이 바울을 사도로서 그렇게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열두 사도만 사도를 알았지, 차후에 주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른 바울을 사도로도 볼 수 있고 또 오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사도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대접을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얼마나 힘든 가운데서 고난과 함께 교회를 섬겼겠습니까? 그것처럼 오늘 바울이 교회 세운다라면 내 자신이 욕을 먹고 인정을 받지 않더라도 그 모든 수고와 아픔을 자기 몸에 지니는 섬김, 주님이 앞서간 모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섬긴 것처럼 그 모습으로 따라갈 때에 반드시 참 주님을 많이 닮은 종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고자 하는 그 기쁨과 바울이 섬기는 그 신앙의 기쁨과의 차이를 이 말씀을 보면서 많이 대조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진정코 하늘의 큰 자, 큰 기업을 누릴 자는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님께서 반드시 큰 기업으로 은혜를 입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도 몸된 교회를 세우고 희생하는데 그것을 기쁨으로 여긴다. 고난받는 것을 기쁘다라고 사도들 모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신앙을 몸된 교회를 세우는 데 희생하고 섬겨서 교회를 위하여 살찌저 보배 피로 구원을 베푸시는 주님의 흔적을 우리 몸에 지녀서 하나님 볼 때에 큰 기업을 누릴 수 있는 자들, 진정한 참된 제자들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